안녕하세요. 토로 아빠입니다. 오늘은 토로와 집사가 대화를 나누는 모습을 영상으로 준비해봤어요.
이거 먹는 게 토리야. 아빠 봐봐.
토로가 하는 말들을 해석해서 그동안 자막으로 올렸는데 오늘은 자막 없이 영상만 올려볼게요.
안 볼 거야? 응.
여러분들이 토로의 말을 해석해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. 오늘도 토로 귀엽게 봐주세요.
토리야. 토리? <laughs> 안녕. 토리야, 야옹해봐. 응? 토리야, 야옹해봐. 못해? 왜? 토리야. 왜? 츄르 먹었잖아. 응? 토리, 잘 잤어? 굿모닝. 왜? 뭐 할 말 있어? 아가, 토리야. <laughs> 왜 또? 응? 잘 자고 일어나자마자 아빠한테. 왜? 왜? 아빠 봐봐. 토리? 뽀뽀. <laughs> 토리? 뿅. 아빠 잔다. 응? 아빠 졸려. 응? 아빠 잘게. 왜? 왜? 토리야. 응? 왜? 토리. 이리 와. 응? 토리 이리 와봐. 아이고 이쁘다. 토리야. 토리? 아빠 봐봐. 토리야. 아빠 봐봐. 토리?
<laughs> 이거 진짜 너무 뚱냥이. 토르야, 너 너무 뚱냥이야. 토르, 아, 너무 심해 지금. 응? 토르, 너 뚱뚱하다는 거 너가 알아? 응? 토르야, 알아 몰라? 아가, 알고 있지? 살 빼야 돼, 안 빼야 돼? 응? 딱 얘기해봐. 살 뺄 거야, 안 뺄 거야? 토르야, 아빠 말 무시해? 토르, 이 공둥이 봐봐, 공둥이. 응? 토르야, 진짜 어떡할 거야. 살 빼자. 응? 토르야, 살 빼자. 응? 뺄 수 있지? 뺄 거야, 안 뺄 거야? 이놈 새끼가. 빼야 된다. 응? 토리야, 건강해지려면. 알았지? 이 뭐 하는 거야? 아빠 얘기하는데 건방지게. 토르.
왜? 왜? 응? 응? 귀염둥이. 토리야. 아빠 봐봐. 토리? 야, 안 돼. 귀염둥이. <laughs> 야, 하지 마. 물지 마.
토리, 이리 와. 토리야. 토리 이리 와봐.
아가. 토르? <laughs> 까마귀야? 토리야. 어디가 자꾸. 이리 오라니까, 토리야. 아빠 봐봐. 토리? 토리? <laughs> 내려와. 뭐 하고 있어? 이리 와. 토리. 뿅. <laughs> 체스터코입니다. 아빠 사람 토리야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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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내려와. 이리 와. 토르. 응, 이리 와. 와후. 뭐해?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토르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려요.
토르 hi. Hi. <laughs> 여보세요?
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
<laughs> 귀여워. Hi. <laughs>